네. 유형 십 번 봐야죠. 이거 좀 미리 써놨어요. 음, 유형 십 번 같은 경우는 에스엔이 포함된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에스엔이 포함됐다는 것은 일반항을 우리가 이제 등차에서도 배웠고 등비수열에서도 배웠지만은 에스엔에서 에스엔마이를 뺐을 때 일반항이 나온다. 단 항은 이 항 이상에서부터 적용이 된다. 이것을 활용해서 풀어달라는 얘기죠. 아, 물론 에스엔과 A, 에스원과 에이원이 같을 때는 일 항에서부터 수열이 성립한다. 이거 이제 활용해서 문제 보자라는 건데 뭐 딴 거 볼 거 없고요. 천삼백삼십 번에서부터 천천히 한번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원은 마이너스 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에스엔은요, 이에이엔 플러스 이엔일 때 에이이십 물어보고 있죠. 당연히 일반항 찾으라는 거고요. 뭐 우리 배운 대로 한번 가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잘 들어보십시오. 아, 선생님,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거 빼면 되잖아요. 이거 빼면 일반항 나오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제 여쭤보실 수가 있겠죠. 원칙상으로는 되는데 얘 지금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은 뺐을 때 에이엔이 나오기는 할 거야. 근데 뭐 이에이엔 나오고 마이너스 이에이엔 마일 어쩌고저쩌고 이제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요 에이엔 마 일 요거 우리가 지금 특정을 줄 수가 없다는 거죠. 물론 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지만 항의 계수 마이너스 개 요거 우리가 쓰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해서. 그럼 선생님 어떻게 풀면 되나요? 에스엔 그대로 쓰세요. 에스엔 그대로 쓰시고요. 이제 위에서 빼자라는 겁니다. 야, 여기서 빼봐. 여기서 빼면 되잖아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얘에서 얘를 뺍니다. 빼면은 에이엔에서 A, 저 에스엔에서 에스엔마일 빼면 에이엔 나왔잖아요. 이거 에이엔 플러스 일 그대로 나오고요. 식 자체도 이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엔 그 다음에 플러스 이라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뭐 식 정리는 저렇게 하시면은 뭐 크게 무리는 없고요. 뭐 다른 내용은 전혀 없죠. 중요한 건 이제 그 다음부터가 될 텐데 잘 보십시오. 이항을 시켜놓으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 것이고요. 얘는 이에이엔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 유형 오 번이었죠. 이거 맨 처음에 저 오늘 동영상 강의할 때 맨 처음 나왔던 내용이잖아요. 알파 만드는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요거를 요 형태로 만들어 달라는 얘기입니다.
이 형태로 만들어 봐. 그 다음에 전개를 시켜놔서 도대체 알파가 뭔지를 확인을 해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오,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이였네? 알파는 이였구나. 알파가 이니까 얘는 우리가 이런 형태로 표현해줘도 되겠네 라고 문제 풀었었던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수열? 얘를 비엔으로 두고 얘를 비엔 플러스 일로 둔다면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이 되더라 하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비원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비원이라고 하는 녀석은요, 에이원 빼기 이잖아요. 에이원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비엔 자체는 뭐 등비수열이라고 얘기 드렸었죠. 그래서 일반항 그대로 쓰세요. 첫항 마이너스 사 쓰시고요. 공비는 이였었잖아요. 항의 계수 엔 마이너스 일. 여기서 다시 에이엔에 관련된 식 왜? 원상복구 시켜줘야죠. 에이엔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엔승 마이너스 일이죠. 이항을 시켜주니까 에이엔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더라. 이제 뭐 하시면 됩니까? 대입만 잘해주시면 되겠죠. 이십 대입해주니까 선생님 요거잖아요. 예, 맞는데요. 이거 사 간단하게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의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천삼백삼십 번에 대한 문제풀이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별 내용 없죠? 생각보다는요. 자, 이어서 삼십삼 번도 한번 볼게요. 좀 많은 유형 보자 하는 얘기인데 삼십삼 번은 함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삼십삼 번에서 해당하는 함정 바로 얘가 됩니다. 얘가 바로 삼십삼 번의 함정이 될 거예요. 얘는 왜 문제가 안 되냐면요. 솔직히 이제 얘가 첫 항이 뭐 이 항에서 시작한다, 일 항에서 시작한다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어쨌든 문제에서 에이원 얘가 어떠한 영향을 주는 상태가 아니었었죠. 하기 때문에 일반항 구해서 바로 대입을 시켰으면 되는데, 예, 일단 문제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얘는 에이원이라는 녀석이 일입니다. 그 다음 이에스엔, 엔 에이 플러스 일, 엠. 그래서 얘 언제 백 되니? 요거 물어보는 거죠. K값 찾으라는 건데, 자, 얘가 틀린 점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아까 전에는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에스엔을 뺐는데 그 이유 뭐라고 했죠? 일반항 엔 마이너스 일 항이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에이엔, 에스엔 플러스 일에서 뺀 사실이 있었죠. 근데 얘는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 않느냐. 왜? 있는 그대로 빼더라도 에이엔 마이너스 일까지는 나오지가 않잖아요.
에이엔 마이너스 일까지는 나오지 않잖아. 그럼 뭐 굳이 저렇게까지 쓸 필요가 있나? 그래서 바로 뺍니다. 얘 빼면 에이엔일 텐데 그런 게 두 개가 있겠죠. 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항을 시켜서 전개를 해주니까 어? n 플러스 일 에이엔이네요. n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네요. 전개를 우리가 계속 해주게 된다면 이 아래쪽 잠깐만 볼게요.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분의 n 에이엔으로 바뀌어버리게 되는 거죠. 식 자체가 잘못 썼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바꿔서 쓰면 되잖아요. 자, 말도 헛나오고 식도 참 엉망으로 쓰고. 일단 식 이렇게 되는데요. 얘는 뭐였어요? 요거. 그 다음 항을 가기 위해서 함수식을 곱하는 거죠. 그 다음 항을 가기 위해서 함수식을 곱한다. 얘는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썼던 내용 중에 이런 거 하나 있었을 거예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아, n이 아니죠. 에이엔, 에프엔, 즉 함수식이 곱해졌을 때는 일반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다 곱하라고 했었죠. 에프원에서 에프투, 그 다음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항 바로 전항까지. 이 공식 활용해서 문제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진행을 할 텐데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주의사항이냐? 이렇게 빼서 에이엔 찾았잖아요. 아까 저기는 이제 안 쓰긴 했지만 얘는 원래 n은 이 항 이상에서 보는 게 맞는 거죠. 이 항 이상에서부터 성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자, 그러면 선생님 얘는 그럼 식 어떻게 써주면 되나요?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에이엔 써주시고요. 얘는 첫 번째 항이 그럼 일 항이 아니라 몇 항으로 여러분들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에이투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에서부터 하나씩 대입하시는 거예요. 이분의 삼. 그 다음 항 뭐예요? 삼분의 사가 나오게 되겠죠. 첫 항이 이 항이니까 이제 이에서부터 넣은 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사분의 오죠. 쭉 가겠지. 어디까지 가겠느냐? 바로 항보다 하나 작은 거 엔 마이너스 일분의 n까지 가겠죠. 이게 언제 너희들 백 줄래 하는 얘기입니다. 약분 다 시켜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제 다 약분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 그럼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에이케이는 에이투에다가 바로 어떻게 돼요? 이분의 n 이렇게 곱해준다. 얘가 언제 백이 되느냐? 죄송합니다. 이거 n으로 다시 바꿔놓을게요. 요걸 찾아달라는 얘기가 되는데 뭐만 찾으시면 됩니까? 에이투가 얼마인지만 찾아주시면 되겠죠? 식을 여기서 끌어옵니다.
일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 이에스 원은 바로 뭡니까? 일을 대입해 보니까 바로 일 에이 투 해서 에이 투로 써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이에스 원이 의미하는 거는요, 바로 뭘 의미해요? 이에이 원을 의미하잖아요. 이에이 원은 얼마입니까? 에이 원 이라고 했었죠? 에이 투 자체의 값이 바로 어 선생님 일, 일? 어? 에이 원이 일이었잖아요. 이에이 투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 결과 바로 나오죠. 어떻게? 이게 이였더라. 그럼 이에스 원, 이에스 원 에이 원, 그럼 이에이 원이 에이 투가 된다. 이 사실 갖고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럼 에이 투가 얼마였다라는 겁니까? 이였었다라는 얘기밖에 되지가 않죠. 아래 내려서 정리를 해줍시다. 아, 그럼 어디서 에이 투 이라며. 요거에 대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줘라 하는 얘기로 우리가 봐주면 되겠죠. 뭐 다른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계산 들어가게 될 텐데 조금 백 요거 찾으라고 했지? 이백. 잠깐만요. 제가 시간을 잘못 썼나요? 그렇지. 뭐 딴 거 없죠. 아, 이게 참 없으니까 n값 그냥 바로 얼마가 돼요? 백이 나와버리게 되지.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K는 얼마가 되더라? 백이 되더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아, 깜짝 놀랐네요. 저 계산식이 좀 잘못된가 싶어하고 보니까 제가 계산식이 잘못될 리가 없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유형 십 번까지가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쪽 유형 십일 번 볼 텐데 이거 활용이에요, 활용. 여러분들 정말 싫어하는 활용입니다. 그래도 봐야지. 싫어하는 문제 계속 이제 안 풀려는 경향들이 있어요. 문제 푸시다 보면. 근데 그거는 알아두십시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문제, 풀기 쉬워하는 문제는요, 딴 학생들도 좋아하고 풀기 쉬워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워하고 풀기 싫은 문제 있죠? 걔네들